회생 가능성이 없는 환자의 연명치료를 중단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이 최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2년간 유예기간을 거쳐서 오는 2018년부터 시행되는데요. 임종 말기 환자가 편안하게 죽을 맞이하도록 하자는 취지의 이 법에 대한 우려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오늘 이슈를 보는 창에서는 하이패밀리 대표 송길원 목사 모시고 행복한 죽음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웰다잉법, 종교계에서 우려의 목소리도 좀 높은 것 같은데 목사님 어떻습니까?
네. 그렇죠. 이제 일명 웰다잉법이라고 그러지만 정확하게는 호스피스 완화 의료와 임종 과정에 있는 환자의 연명 의료 결정에 관한 법률안. <laughs> 제목이 좀 길죠.
길군요. 네, 네.
그래서 뭐 압도적인 다수, 그러니까 203명의 국회의원 참석해서 한 명을 제외하고 202명이 이제 뭐 거기에 찬성표를 던졌다.
네.
또는 뭐 1997년 보라매 사건 이후에 이제 획기적인 뭐 법안이다, 뭐 등등 많은 얘기를 쏟아내고 있지만 여전히 기독교계에서 우려의 소리가 높은 건 사실이죠.
네. 네.
핵심은 어떻게 우리가 생명의 존엄을 인정하는 자들로서 그 결정권을 행사할 수 있느냐.
네. 그렇죠.
그러니까 생명 경시 사상이 팽배해질 가능성이 높다든지 아직도 미비한 내용들이 항목마다 좀 보이는 게 사실이죠.
네, 네.
그러다 보면 이게 악용될 소지도 얼마든지 있지 않냐, 이런 염려가 상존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죠.
네, 네. 네.
네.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인간이 임의로 이제 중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우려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 연명을 중단할 수 있다는 분명한 기준이 중요할 것 같은데.
우선 이제 그 기준이라는 게 이제 딱 한마디로 말해서 적극적인 의료 치료 행위에도 불구하고 소생할 또는 회복할 가능성이 전혀 없다든지 뭐 이런 경우에 한하는 것으로 현재는 제한되어 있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 문제가 연명의료를 누가 중단할 결정을 내리느냐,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의식이 있는 경우에 본인이 이제 이렇게 그 자기의 사전 의료 의향서를 통해서 이렇게 제출할 수 있죠.
본인이 제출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근데 그걸 이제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법안들이 더 정비돼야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고, 이제 그러지 못한 경우에, 그러니까 의식이 있어서 이제 병원에 입원했을 때는 괜찮은데, 대개 치료 중에 이제 의식이 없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본인의 의사와 반하게 어떻게 하시느냐 할 때 이제 가족 2명의 동의와 그리고 이제 그 담당 의료진과 전문의, 그러니까 바로 이 부분에 이렇게 해서 이제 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러나 예를 들면 염려라는 건 다른 게 아니라 가족들이 짜고 말이죠.
그렇죠.
상속 문제 등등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냐, 이런 것이 염려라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이런 게 나온 그 배경을 우리가 좀 더 이해하는 게 필요한데, 사실은 이전에는 그 home dying이었거든요.
네.
다시 말하면 그렇죠.
집에서. 네, 네.
치료를 하다가 의사가 더 이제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집에 편안하게 모시면 어떠냐고 이렇게 돌려보냈는데, 그래서 자신이 살던 그 안방에서 이제 되게 죽음을 맞이했는데, 의료기술이 발달하고 이러면서 결국 연명을 위해서 여러 해서는 무의미한, 해서 도움이 되지 않는 심폐소생술이라든지, 예를 들면 혈액투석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인공호흡기라든지, 이제 항암제를 계속 투입하는 것으로 해서 사실은 무의미한 생명을 연장하는, 이것이 이제 가족의 고통이 되니까 이걸 어떻게 되든 좀 막아보자 이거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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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장시키는 것. 네, 네. 네.
네.
이런 환경의 변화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이 호스피스 제도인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는지.
네. 그렇죠. 사실 이 법안이 두 개가 상존한다는 게 또 좀 묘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호스피스 완화 의료는 별도의 법안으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붙어 있다 보니까 약간의 그런 데 대한 오해도 분명히 존재하는 듯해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호스피스 완화 의료라는 것이 정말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환자의 그 고통을 좀 완화시켜주는.
네, 네. 완화시켜주고.
근데 문제는 우리가 이제 무덤을 기피하듯이 그런 시설들이 가까이 오는 것을 사람들이 또 의외로 싫어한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 대해서 좀 국민 의식도 바뀌어야 하고, 뿐만 아니라 아직도 호스피스 완화 의료 시설 등이 전혀 갖춰지지 않은 것, 부족한 것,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좀 교회가 어떻게든 지원하거나 도울 수 있다면 이것이 선교 차원에서도 한번 검토해 볼 만한 의견이 아닐까 봅니다.
네. 네. 네, 네. 사실 우리 사회는 각종 재난과 죽음 이 두 가지가 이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떠나지 않는 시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늘 우리 일상생활 속에 접하게 되는데 언제나 낯설게 느껴지는 이 죽음의 문제, 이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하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것을 놓고 이제 그 위험 사회라 이렇게 진단을 했는데, 죽음이라는 것이 이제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가까이 있잖아요.
네,
오늘 또 저는 지방에 갔다가 이제 이렇게 오는 길에 신문을 딱 펼치자마자 그 인사란과 부음란이 같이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나는 그게 1cm밖에 되지 않지 않냐.
네, 네,
죽음이 이렇게 가까이 있고 그것이 던지는 메시지를 저는 이렇게 받아들였어요. 지금은 그렇게 축하받지만 조금 있다가는 또 조문받아야 되는 것.
네,
이게 인생 아닌가. 우리가 숨 들이켰다가 내쉬지 못하면 그게 곧 죽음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사람이 늘 이렇게 아프기 전에는 죽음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사는데 이제 비극이 있지 않나. 그러니까 죽음에 대한 준비를 미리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 그렇죠.
이러다 보니까 뜻밖의 맞이하는 이런 재난이라든지 죽음 앞에서 당혹스러워하고 어찌할 바 모르는 것. 이게 이제 우리의 현실이라고 봅니다.
네, 네.
네.
저도 생각할 때 동양의 문화는 죽음을 터부시하고 멀리하는데 서양의 문화는 죽음을 가까이 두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점에서 우리 목사님 오래전부터 죽음에 대해서 많은 연구도 하셨고 또 다양한 준비를 해오신 것을 알고 있는데 좀 소개해 주시죠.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 죽음도 행복해야 된다.
네.
그래서 이제 행복한 죽음이라고 그랬을 때 사람들이 아주 뜨악해 하더라고요.
네.
아니, 무슨 죽음이 행복이냐고.
행복하냐.
<laughs> 그래서 아주 반발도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죽음도 결국 행복해야 한다라는 거 아니에요?
네.
우리가 그런 점에서 저는 이 말을 참 좋아하는데요. 사는 것처럼 죽어라.
아, 사는 것처럼 죽어라.
<laughs> 사는 일에는 우리가 아침부터 시작해서 정말 얼마나 공을 들여서 하루를 출발시키고 몸매를 다듬고 뭐 이렇게 애를 쓰는데 죽음에 대해서는 눈곱만큼도 기회도 주지 않고 거기에 시간도 투자하지 않고 준비를 하지 않은 채 맞이하게 되니까 남은 자들에게도 고통이고 떠나는 이도 이게 참 품이 있는 그런 죽음이 안 되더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행복한 죽음이라는 책을 펴냈어요.
네.
묵상집이죠.
아.
그래서 오늘 뭐 질문이 나올 걸로 알고 이렇게 이제 들고 와봤는데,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내일 떠날 것처럼 사랑하라, 이렇게 해서 죽음을 깊이 이제 그 죽음이 뭔가부터 시작해서 추모, 비탄, 애도까지 이제 그 과정을 이렇게 밟아가도록 했는데, 이게 문화관광체육부의 그 우수도서로 선정이 돼서 각급 학교에 뿌려지기까지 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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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이것만도 이제 저는 많이 진일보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학생들 또는 청소년들이 또 이런 것을 보면서 아, 죽음이 뭘까? 이제는 서양 같으면 사나톨로지라고 그래서 죽음학이 강의되는 판인데 우리는 이런 게 사실은 없었잖아요.
네. 죽음학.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조금 이제 가까이 다가섰다.
네.
<laughs> 네.
그렇다면 목사님, 무엇을 행복한 죽음이라고 말할 수 있는지 이미 책 소개해 주셨는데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그렇죠. 저는 행복한 죽음이라는 것은 당하는 죽음이 아니라 맞이하는 죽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그 목사님도 어떠세요? 교회에서 광고하실 때 나는 이게 참 늘 마음 아픈 것 중에 하나인데, 누구누구 아무개 상당했습니다.
네.
뭘 또 죽음이 왜 당하는 거야 됩니까? 우리 크리스천에게는 죽음이 진짜 영광스러운 일인데, 예, 그러니까 감기 걸렸다, 병이 들었다, 이런 말들이 다 뭔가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안 당해야 될 걸 당했다는 이런 것을 암시하잖아요.
네. 그렇죠. 하나님 나라가 영광스러운 자리인데.
근데 병에 대한 가장 좋은 용어는 병을 알았다.
네, 네. 아, 알았다.
자기 몸을 이게 알아갔다, 또 알아간다, 이제 이런 거잖아요.
네, 네.
저는 목회자들이 좀 임종이란 말을 더 자주 썼으면 합니다. 이게 다스린다라는 거거든요.
네. 네.
끝을 다스린다.
다스린다.
그래서 임종, 그분 임종하셨다. 이거 얼마나 우리가 죽음을 이기고 살아나신 그 예수님을 따라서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죽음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좀 이런 마음을 담아서 임종 이럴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요.
네. 네. 네, 네.
당하는 죽음이 아니라 맞이하는 죽음이어야 한다.
네.
이게 행복한 죽음이 아닐까 보죠.
그렇군요.
네.
이미 말씀하셨지만 이런 교회 내에서도 죽음에 대한 인식과 또 태도가 많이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는지.
네. 뭐 당연하죠. 저는 목사님들이 그 생명주간을 만약 맞이한다면 생명이라는 것이 결국은 죽음을 얘기했을 때 생명이 있는 거 아니에요.
생명주간. 네.
이제 이것부터 시작해서 일반 기관에서는 그 이별 파티 같은 것도 하거든요.
네.
떠나기 직전에 가족들하고 함께 허그도 하고 이러는데 요한복음 13장을 들여다보면 깜짝 놀라는 것이 예수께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됨을 아시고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다. 그리고 한 게 세족식이거든요.
네.
저는 이런 제안을 감히 해보고 싶어요. 요즘 의료기술의 발달로 이제 수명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것을 통보해 주거든요.
네.
3개월 남았다. 그러면 이별 의식이라고 하는 그들보다 더 훨씬 뛰어나는 바로 이 순간에 목사님들이 이제 염은 안 하게 됐지만 세족식으로 가족들을 영적으로 하나로 묶어줄 수는 없는가.
네. 네.
아버지가 떠나기 전에 예를 든다면 아내와 자녀들의 발을 씻겨주는 것. 저도 아직 제 아버님으로부터 세족식을 경험해보지는 않았거든요.
네.
근데 아버지가 가족들의 그 발을 씻겨주면서 마지막 당부의 말과 축복을 하고 떠난다면 얼마나 이게 감동적이겠나.
네. 아주 굉장히 의미 있는 감동적인 자리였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좀 이렇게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이제는 관심을 기울여야 되죠.
네.
네.
아주 귀한 말씀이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우리 삶의 해피엔딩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 정교수님과 마무리 좀 해주시죠.
네. 네. 근데 우리나라 말을 보면요, 참 재미난 게 이거거든요. 이게 감탄사가 많은 가운데 세계 어느 나라 말에도 없던데 우리는 이렇게 뭐 아주 좋은 상황을 놓고 죽여준다 이러거든요.
네. 죽여준다. 그렇습니다.
<laughs> 좀 경상도 액센트로 말하면 지긴다.
죽인다. 네.
<laughs> 근데 이제 서양에서는 expire 또는 엔딩 이러는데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끄트머리 이러잖아요.
네.
끝에서 시작이 있었던 거죠.
끝과 머리.
네. 바로 이런 그 언어가 가져다 주는 것이 있듯이 저는 일테면 성경에 있는 그대로 말이죠. 이제 주 안에서 죽은 자는 복되도다.
네.
이제 수고가 그치고 편히 쉬리니. 좀 이런 데 대한 교육이 좀 더 구체적으로 주일학교부터 시작해서 고령사회가 된 지금쯤 이제는 실버대학이라든지 노인대학에서 그냥 막연하게 어르신들 모시고 야외 나들이나 가고 뭐 맛있는 밥 사드리고 머리 깎아드리고 침 놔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청년들에게 결혼 예비학교가 필요하듯이 죽음 학교, 이게 이제 필요하다.
네. 네. 죽음 예비학교.
그래서 저는 교회에서부터 시작해서 사전 의료 의향서라든지 그리고 기부 의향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쓰도록 하는 문화가 좀 보편화되는데 죽음을 뛰어넘는 우리 기독교의 생명이 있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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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죽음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맞이하는 태도가 참 중요해 보이는데요.
2018년부터 시행될 웰다잉법이 부디 마지막을 도우며 행복한 삶을 마무리할 수 있는 제도로 선용되길 바라고요. 오늘 나눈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우리 삶의 해피엔딩을 위해서 각자의 삶에도 잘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